장동혁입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그것이 국민의힘의 혁신의 시작입니다. 국민의힘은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혁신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위기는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하늘이 주는 기회입니다. 장동혁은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장동혁은 혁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장동혁과 함께라면 국민의힘은 반드시 혁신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까 한 청년이 준 하얀 장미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 청년이 말했던 것처럼 열심히 노력한 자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대한민국 장동혁이 만들어가겠습니다. 장동혁이 기회의 문이 되겠습니다. 쓰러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희망의 대한민국 장동혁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장동혁이 희망의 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장동혁이 답입니다. 장동혁을 선택하는 것, 그것은 국민의힘의 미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당원 여러분들의 뜨거운 마음을 직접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한 청년 당원이 준 이 백장미를 들고 왔습니다. 이 백장미의 상징은 결벽과 순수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결벽과 순수함을 유지하는 정통 보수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 조경태는 청년에게 희망을 주는, 청년에게 내일이 있는 삶을 반드시 되찾아주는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조경태가 당대표가 되어서 내년 지방선거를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내겠습니다. 저 조경태가 당대표가 되어 무도한 이재명 정권과 당당히 맞서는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조경태와 함께 승리의 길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이재명 특검이 우리 당원 명부 500만 명의 당원 명부를 탈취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9박 10일 동안 중앙당사에서 철야 농성을 하다가 이곳 대회장으로 왔습니다. 저와 함께 자랑스러운 우리 국민의힘 당원 명부 500만 명의 명부를 지켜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우리 당원 명부 500만 명분을 다 뺏어가면서 국민의힘을 해체시키려고 하는데, 저는 지금 해체해야 될 것은 북한에 3조 이상의 돈을 줘서 핵무기를 개발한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우리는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위대한 경제 기적을 이룩했습니다. 민주화를 이룩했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이 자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러운 500만 당원 여러분과 함께 우리는 위대한 승리의 길로 함께 나아갑시다. 제가 외치겠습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혁신 당대표 안철수입니다. 당원 여러분, 위안부 할머니 등쳐먹었던 윤미향을 광복 80주년에 사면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우라통이 터지지 않습니까? 바로 저 안철수가 8.15 광복절에 이재명 대통령 면전에서 우리 국민의 비통한 심정 전했습니다. 지난 코로나 사태 때 제가 직접 대구에 내려가서 제 목숨을 걸고 시민을 구한 것처럼 저는 말보다 먼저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이번도 그랬습니다. 지금 누가 민주당과 제대로 맞서고 있습니까? 무도한 이재명 정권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다른 사람, 지난 2022년 대선 때 이재명 이겨본 유일한 후보, 이재명의 내란 선동 박살내고 지방선거에서 보수의 깃발 꽂을 수 있는 사람, 보수를 다시 위대하게, 당을 다시 국민 속으로, 당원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